연애할 만한 옷을 찾아보자고.
음, 좋아요, 좋아요.
네.
여기 반바지 같은 게 몇 개 있네요.
음, 꺼내서 봐.
지금 이게 소재가 그 린넨 소재여가지고 저희가 좀 네온 컬러 몇 개 준비했잖아요.
음. 면 아니야? 면. 어, 어.
너무 튀지 않도록 바지를 같이 연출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이걸로.
그렇고.
음.
아, 이야.
어, 색깔 이쁘다.
잘 어울리겠다.
봐줘봐.
어, 노란색 너무 이쁘다.
아, 저거 백바지 안 어울리거든, 웬만하면.
어, 예쁘다.
오, 느낌이 좋네요.
느낌 괜찮지?
근데 유사색이랑 좀 약간 근사색이어서 밸런스가 좀 잘 맞고
음, 음, 그렇고. 어.
예쁘다, 예쁘다.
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맞춰보자고, 우리가.
예쁘다.
자고.
뭔가 바로바로 <laughs> 나오는.
어. 아, 바지를 하나 이런 거.
예.
좀 진짜 힙해 보이지 않아?
야, 하늘앤청.
와우.
어, 저거 좋다.
여기에 맞을 만한 거. 이런 거 어때?
톤 매치를 굉장히 잘하시네요.
기본적인 색조합에 대해서 탁월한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오.
개인적으로 이런 걸 좋아하거든?
저희가 가지고 있는 옷들이랑 좀 mix and match를 좀 잘하면은 어, 좀 잘 나올 것 같아요. 네.
작품 나올 것 같지?
네네네.
응.
이런 거 어때요? 이게 보면은
와.
그렇지.
컬러 베리에이션이.
컬러도 컬러지만 이 아웃 포켓이 또 특이하고,
아웃포켓 막, 와.
네네, 맞아요.
이 액세서리까지 같이 한번 이렇게 연출하면 괜찮겠다.
제가 이번에 저거 입었습니다.
알겠어요, 좀.
네. 지난주에 입었습니다.
아, 이럴 거면 나나랜드로 나오세요, 형.
지난주에. 네.
아주 계속 얘기할 때마다 좀 신기한 게 요즘 애들보다 옷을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어, 뭐, 또 다 눈에 보면 다 들어오겠지. 들어오는 거지, 뭘. 믿고, 믿고 따라와.
어.
진짜, 진짜 감동받으셨어.
제가 그 게릴라 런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매칭을 하면 되냐, 어떤 스타일을 맞춰야 되냐, 책도 열심히 보고 많은 공부를 했어요.
아.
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세요.